네, 안녕하세요. 스타일연구소 패션유튜버 전수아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되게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걱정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제가 그동안 했어요. 한 달 전에 우연히 정말 관심 있는 분야의 이 자격증을 알게 돼가지고 부랴부랴 이제 짧은 시간 내에 공부를 하느라고 급하게 공부를 하느라 한동안 영상을 좀 올리지 못하게 된 거였고요. 이게 패션 미용 분야에서 굉장히 핫한 자격증이어가지고 아마 지금 관련 업계 종사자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고, 제 생각에는 이 뷰티 유튜버나 많은 분들이 좀 이번 시험에 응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사실은 제가 시험을 진짜 잘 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 시험이 진짜 어려웠어요. 물론 이제 공부 시간도 짧긴 했지만 시험이 되게 난해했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뭔가 좀 잘 안 됐을 것 같아. 내가 시험을 좀 못 봐가지고 이 말을 안 하고 싶었는데 이 이야기를 안 하자니 이 그동안의 긴 공백기가 설명이 안 되는 거야. 또 제가 거짓말을 좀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한 달가량은 공부를 하고, 아니 한 달도 안 했어. 진짜 공부를 한 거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했어요. 내가 너무 내 머리를 믿었어. 아무튼 한 달가량의 준비 기간을 갖고 시험을 제대로 망치고 나서 일주일 동안은 멘탈이 나가 있었다가 다시 이렇게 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합격자 발표를 2주 앞두고 있거든요. 이게 객관식이랑 주관식이 같이 있었던 시험이다 보니까 주관식은 진짜 망했는데 그날 제가 뭔가 찍신이 왔던 것 같아. 뭔가 찍었던 것도 좀 몇 개 맞았어요. 찍었던 것도 좀 많이 맞았는데 시험에 대해서는 2주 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합격 수기로 이야기를 전해드리건 아니면 불합격 수기로 이야기를 전해드리건 2주 후에 자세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분들이 이렇게 많이 좀 늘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항상 제 영상에 있는 모든 댓글에는 직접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다시 생각해도 좀 씁쓸하다. 아무튼 여기 빠져있는, 이 시험에 빠져있어서 본의 아니게 댓글도 좀 밀렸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갈 즈음에는 밀린 댓글에도 답글을 다 달아드렸을 거예요. 제가 지금 다시 제 자리를 찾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소통이 잘 될 거예요. 그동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다이어트 질문도 되게 많이 주셨는데요. 요즘처럼 찬바람이 불어오면서 아우터가 두꺼워지는 딱 이맘때 되게 살찌기가 쉬운 계절이거든요. 패션 유튜버인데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다 보니까 패션 콘텐츠 못지않게 다이어트 이 관련해가지고도 되게 많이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생각해보면 패션의 완성은 사실은 특히나 올해는 외출을 마음 편히 자유롭게 하기가 되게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이어트 꿀팁 딱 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거를 말씀드리고 싶냐면 바로 살 안 찌는 패션, 바로 옷이에요. 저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옷을 대충 입게 되고 편한 옷을 찾게 돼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편하다 보니까 많이 먹어도 많이 먹은 줄 모르고 또 티가 나지가 않고 그러면 살이 붓기가 되게 쉽거든요. 저는 그래서 옷을 살 때도 기본적으로 딱 맞게도 사지만 한 치수 더 작게 사요. 그래서 그 옷에 좀 몸을 맞춰가면서 몸을 좀 다듬는 느낌? 요즘 같은 때에는 집에서 편하게 레깅스나 이런 크롭탑, 이런 좀 기능성 애슬레저룩, 이 운동복을 좀 자주 입어요. 활동하기에도 불편하지가 않고 또 어디에 군살이 붙었는지 바로바로 파악이 되다 보니까 먹을 때도 좀 덜 먹게 되거든요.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레깅스와 크롭탑을 입어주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또 그리고 이런 옷들이 기능성이어가지고 착용감도 좋지만 또 오래 가거든요. 세탁기를 여러 번 돌려도 어떻게 막 늘어나거나 해지지가 않아요. 제가 여러 차례 다이어트 영상을 올리면서 거듭 강조를 드렸던 게 뭐냐면 체중계 10번 올라가는 것보다 매일 하는 바디 체크, 이 눈으로 직접 하는 바디 체크가 더 효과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샤워할 때 바로 막 씻지 말고 저는 진짜 앞뒤로 체크를 해요. 좀 야하다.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좀 야하다. 근데 정말 이 앞뒤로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 그리고 평소에도 계속 계속 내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속 봐주는 거예요.
진짜 신기한 게 하루하루 달라요. 좀 되게 전날 막 짜게 먹고 하면은 얼굴이 막 부어있고 하루는 조절해서 먹어주잖아? 그러면 얼굴이 갸름해져 있다? 미묘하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계속 체크해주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내 실루엣이 잘 드러나는 꼭 맞는 옷을 입어주는 게 좋고, 그중에서 저는 오래가고 기능성인 이 운동복을 되게 추천해요. 요즘에 그래서 제가 어떤 룩에 빠져있냐면 집에서도 되게 편하게 입고 그대로 밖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같이 겸용해서 입을 수 있는 되게 그런 스타일에 빠져있거든요. 작년 겨울까지만 해도 되게 여성스럽고 좀 우아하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했는데 올겨울에는 좀 여러 가지 상황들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이런 스포티한 룩에 빠져가지고 집에서 활동하면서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자주 입는 스타일이 뭐냐면 그냥 이렇게 좀 되게 그냥 되게 짧은 크롭탑인데 여기다가 이런 스타일 되게 편하면서 너무 귀엽다. 요즘에 제가 이런 캐주얼 룩에 빠져 있어요. 스포티하고 귀엽죠? 이게 작년에도 되게 유행을 했던 디자인인데 이거 입으면 되게 기분이 좋다? 제가 뭔가 하얀 양이 된 것 같아요. 되게 따뜻하고 얘는 겉에가 부클, 양털인데 안에가 극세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직접적으로 맨살이 닿았을 때도 촉감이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여기에다가는 <laughs> 간단한 카드키나 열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게 자주 입고 있어요. 얘가 안에가 극세사다 보니까 촉감이 수면 잠옷처럼 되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사실은 아침, 저녁으로 너무 날이 춥잖아요. 그냥 집에서도 입고 있어요. 얘가 전반적으로 되게 루즈 핏에다가 박시하게 나왔어요. 굉장히 핏이 bulky한데 그러다 보니까 좀 아장아장 귀여운 느낌? 이게 남녀 공용으로 나온 옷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저 좀 커요. 한 치수 작게 입어도 충분히 좀 낙낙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모자도 되게 귀엽다? 같은 디자인 블랙이에요. 검정색은 좀 시크한 느낌을 주거든요. 이게 이제 겉에가 양털 부클이다 보니까 이렇게 먼지들이 조금 <laughs> 집에 먼지가 많나? 집에 먼지가 좀 많나? 자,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지만 이런 부클 양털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보리가 조금 더 관리하기 수월하게 입을 수가 있었어요. 또 레깅스랑 입었을 때 이 기장감이 좀 이렇게 살짝 민망할 수 있는 그 라인을 싹 가려주거든요. 요즘 같은 때에는 이너를 되게 두껍게 입을 필요가 없어요. 겨울형 아우터로 나온 옷이어가지고 그대로 밖에 입고 나가도 되게 따뜻하거든요. 집에서도 밖에서도 주구장창 막 입기 좋은? 너무 이런 말하면 좀 그렇다. 막 입기 되게 좋은? 막 입는... <laughs> 아키클래식 부클 후드집업인데 여기가 원래 운동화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어글리슈즈가 되게 예쁜 브랜드인데 저는 지금 이렇게 양털 후드집업을 받았지만 개인적으로 여기 컬러풀한 숏패딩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또 캐주얼 룩인데 너무 영하지 않아. 여기 옷들을 보면은 색상이 굉장히 컬러풀해요. 근데 디자인은 또 베이직하기 때문에 저처럼 30대? 30대라고 하니까 좀 그렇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20대 친구들은 물론이고 제 또래의 사람들도 충분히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스포츠웨어가 많아요. 겨울 롱패딩, 숏패딩 이런 옷들이 되게 10만 원 전후로 가격대가 또 이제 가성비가 좋은 옷들이 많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키클래식도 그렇고 제가 요즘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되게 이런 기능성 스포츠웨어에 빠져 있거든요. 오늘은 좀 이렇게 좀 두서없이 그동안 제가 저희 근황 보고와 제가 어떻게 생활했는지 그리고 올겨울 여러분들에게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만한 꿀팁 한 가지를 전해드렸는데요. 바로 평소에 입는 옷이 중요하다. 딱 맞게 입기, 한 치수 작게 입기. 레깅스와 크롭탑은, 이거 한 가지가 아닌가? 레깅스와 크롭탑은 운동을 하지 않아도 입을 수가 있다. 또 아키클래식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도움이 될 만한 저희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